간에서 간은 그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네. 네.
얘가 포도당을 부- 만들어내라 그러면 만들어내고 좀 쉬라 그러면 쉬라 그럽니다.
네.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이 지질이라는 게요, 이 간한테 굉장히 좋은 그 공장으로 치- 그 제조업을 치면 원료예요, 원료.
네.
어떤 원료냐면은 무엇의 원료냐면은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원료입니다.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인슐린이 요 피 속에 포도당이 이렇게 많이 녹아 있는데 그러면 이 간에서 포도당을 안 만들어내야 돼요.
네.
간아, 제발 좀 만들지 마라. 피 속에 포도당이 많다.
네.
근데 문제가 뭐냐, 여기서 원료가 계속 공급이 돼요.
네.
지질이라고 하는 요 원료가 계속 공급이 되거든요.
네.
그럼 이래 되면 얘가 인슐린이 포도당 만들어내지 말라도 얘는 계속 만들어내요.
네.
포도당. 지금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요약하면 뭐냐면은 몸에 지금 내장 지방이라는 게 너무 많아요. 그 증거가 요거 간 수치가 사십삼, 지질이 육백팔십, 내장 지방도 심하고 지방간도 심해요.
네. 네. 네.
몸에 지방이 많다는 얘기는 포도당이 그 간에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원료가 엄청 많다는 얘기예요. 이러면 당뇨 조절 안 돼요, 나중에. 그러니까 내장 지방이 많게 되면요,
네.
당뇨나 고혈압이 와요.
네.
심장병도 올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 이거 어떻게든 좀 줄이셔야 됩니다.
네.
지금 제일 목표가 뭐냐면은 선생님 아무래도 술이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술, 이놈의 술 어떻게 해야 되지? 저도 좀 마시고 왔는데 <laughs> 천오백 동창이 저 웅상 현대자동차 지점장으로 와 있어가지고 마시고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남자분들이 이건 문제거든요.
네.
이거 어떻게 쫓아내지? 어쨌든 지금 이걸 지금 가볍게 보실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연결이 돼버리고, 돼버리거든요. 당뇨, 지금 이렇게 당뇨 고지혈증 다 맞고 심장병, 혈관질환 이런 거 오는 거 막아야 되는데 이게 조금 심각하거든요.
네. 네.
음, 이걸, 이걸 갖다가 잘 모르는 선생님들한테 가면은 아, 좀 지방간 좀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지질 좀 높네요. <laughs> 이런 얘기 하거든요.
네.
운동 좀 하세요. 이걸로 끝내. 운동이라도 하라고 그러면 다행이다.
네.
좀 신경 쓰셔야 됩니다. 검사 결과가 썩 좋지가 않아요.
네. 네.
이거 이 검사 결과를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지금 내장지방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장지방이 굉장히 몸에 많으면은 문제가 자꾸 간에서 포도당을 만들어요.
예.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콜레스테롤도 높아지고 혈관도 막히고 뭐 이래도 되는데 췌장도 막히고 제일 이제 간단한 하나만 얘기하면 요게 문제예요. 자꾸 포도당 만들었는데 당뇨 조절 나중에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지질 수치가 높게 되면은 네, 엄청 높아요.
엄청 높은 거네요.
물론 선생님 식사를 하셨기 때문에 좀 감안하고 봐야 된다. 근데 식사를 하더라도 아니요, 저번 삼월달에 식사한 걸 감안을 하더라도 식사를 해도 한 삼백 이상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
오늘요? 아, 저번에. 예. 예. 예.
삼백오십 이상 넘어가면 근데 훨씬 높아요. 얘가 수치가 높으면은 얘가 망가져요. 췌장이 망가져요.
췌장요?
네. 얘가 뭘 하느냐면 요 인슐린이라는 걸 분비를 만들어주는 애거든요.
예.
얘 망가지면 뭐 되겠습니까? 당뇨 조절 아예 안 되겠죠. 그러니까 좀 신경 좀 쓰셔야 됩니다. 어떻게든 술 좀 줄이시고 운동 좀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예.
다른 건 뭐 말씀하실 건 없어요?
혹시 그 저번에 요로결석 걸려가지고 거기서 <clears throat> 저보고 통풍약을 처방해 주던데 통풍은 괜찮은가요?
예, 네. 아, 아니요, 그게 다 연결돼 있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통풍, 암, 심장병 이거 다 연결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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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지금 선생님 따로따로 나온 병이 아닙니다. 다 지금 물고 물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그 통풍약을 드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통풍 심하게 아플 때 그 관절에서 물 뽑아가지고 현미경 보면요, 그 이렇게 뾰족뾰족한 그 침 같은 게 있어요.
예.
물 속에.
예. 예.
이게 혈관 다 배려놓습니다.
예.
그 통풍 있는 사람들은 일 년에 그 저기 혈압 당뇨는 계속 잘 저기 경과 관찰 해야 되거든요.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검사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예.
근데 안 하시는 분들 걸렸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지금 선생님 저기 문제 생기는 거 통풍, 당뇨, 고지혈증, 지방간 이게 절대 저기 따로 돌아다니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지금 어쨌든 술을 드시지 말라고 얘기는 들었겠지만은 또 소주만 드실 거예요.
예. 아, 저 줄이고 있습니다.
<laughs> 어쩌, 어떡하든 술을 좀 왕창 줄이세요.
아, 그건 예.
그래야 됩니다. 술, 담배 다 줄이셔야 돼요. 꼭 기억하시고요.
예. 예.
아이고, 이따 아침부터 잔소리가 너무 많네.
아니요, 그래, 그 이해가 되죠.
아.